안녕하세요. 마당 공인중개사 대표 이호왕입니다. 풍남문TV 방문을 환영합니다. 전북 전지역 토지, 상가, 주택, 물건을 접수 중에 있습니다.
전주시 동측에 위치한 금상동은 도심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도심과는 다르게 다소 한적한 분위기를 띠며 시골스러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에는 주변으로 도심에서 벗어나 전원생활을 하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으며 창고나 사무실을 겸한 사옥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소재지는 전북 전주시 덕진구 금상동입니다. 전주고려병원에서 약 육 분 거리에 있어 도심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동전주 아이씨 인근에 있어 도로교통망이 매우 편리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차량으로 현장을 가보겠습니다. 주행하면서 도로 사정을 점검하고 주변 환경을 살펴봅니다. 현장의 모습입니다. 토지 앞에는 도로가 길게 접해 있는데요. 도로에는 전기와 상수관과 하수관 등 기반시설이 있어 건축 등 개발 행위를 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오늘의 토지 모습인데요. 남측에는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으며 토지의 형태는 도로와 비슷한 평지입니다. 토지의 현황은 잡초가 무성한 묵전 상태입니다. 토지 동측으로는 고가 위로 고속도로가 지나가며 아래에는 수로가 있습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 남서측으로는 도로가 있으며 동측 인근 위로는 순천완주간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인근에 동전주 아이씨가 있습니다. 동북측에는 제법 큰 수로가 지나갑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칠백칠십구 제곱미터 오백삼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전주시 조례에 따라서 건폐율은 이십이며 사 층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근생시설을 비롯하여 주택, 공장, 종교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개발이 가능한 쓸모가 많은 토지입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으며 창고를 겸한 사옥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토지 앞에는 주택과 태양광을 지붕에 설치한 창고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평당 육십만 원으로 시세에 비하여 싼 금액입니다.
풍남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풍남문티비는 전북 지역의 부동산 정보와 물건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행운이 듬뿍 생길 것입니다.